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지난 생방송에서 플레이했었던 픽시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포유나를 하면서 그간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죠? 포유나를 좀 더 재밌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정신승리하면서 게임을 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으로 픽시를 플레이하는데 얘 뭐하냐? 처음부터 우리 금쪽이가 등장했어요. 금쪽아! 정신 차려, 금쪽아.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힐링 유나이트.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고 마음을 다잡으면서 우리 팀 움직이잖아. 움직이니까 괜찮아. 움직이면 됐지. 이 게임을 하는데 그렇게 열내고 내꺼! 아, 야야야야, 도망쳐, 도망쳐. 열내고 화내고 그럴 필요 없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요. 이게 막 우리 팀에 금쪽이가 있고 혹시나 내가 금쪽이가 되더라도 그런 데서 자꾸 화내고 열내고 하다 보면은 게임이 더 안 돼요. 마음을 침착하게 가지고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초반에 죽는 거 오히려 좋아. 오히려 괜찮다는 마인드로, 후반에 많이 죽는 것보다 초반에 한 번 그냥 딱 죽어주고 액땜했다 생각하고 집중해서 하면 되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이 그거 아시죠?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에요. 웃어서, 내가 먹어버렸네. 미안합니다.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거예요. 웃으세요, 여러분. 웃으세요. 야, 야, 웃어, 야, 이놈의 자식들이 진짜 혼날라고. 아, 그거 픽시 그거 저거 그거 한번 먹겠다고 그거 매력 목소리로 그거 파비코리 한번 맞추겠다는데 그걸 못 참고 그거 진짜 때려부시고 진짜 이 불쌍하지도 않냐. 이 귀엽게 생긴 애 그렇게 때려부시면 그 기분이 그렇게 좋아요? 자, 침착하게. 자, 체력 회복해주고. 아, 좋아요. 자, <laughs> 괜찮아요. 행복 유나이트, 힐링 유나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야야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도망쳐, 도망쳐. 아, 진짜 아무것도 못하게 하네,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닙니다. 웃어서 행복한 거예요. 뮤츠 처음부터 약간 금쪽인 것 같았었는데 계속 언제까지 금쪽일 순 없어요. 오은영 박사님한테 금쪽 상담소 가든지, 금쪽 저기 해결책 받아가지고 치료 받으세요. 여기 오잖아. 암펠리스 오잖아. 야, 이거, 야, 야, 이거 나라도 막 다 먹는다는 셈 마인드로 체력 회복 한번 해주고. 야, 야, 상대 진화했다. 야, 빠져주고요. 안되겠다. 힐링 유나이트 좀 하려 그랬는데 아니야, 힐링. 그래도 힐링 유나이트. 오늘의 컨셉은 힐링 유나이트예요. 승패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모든 게 그렇게 승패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픽시는 어디서 행복을 찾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우리 편 깎아져 있는 체력을 풀 체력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데서 행복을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따라하세요. 웃어서 행복한 거다. 알겠죠? 웃으세요. 일단 나 이것 좀 먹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나 4렙 좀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봐. 얼마나 좋아. 행복하고. 이렇게 우리 팀이 이렇게 양보해주고 이러면은 설마 궁극기로 먹진 않겠지? 나이스. 감사합니다. 이렇게 체력을 채워줘. 행복해라. 너무 행복하죠? 자, 이것이 바로 행복 유나이트, 힐링 유나이트라고 볼 수 있죠. 딱 이렇게 채워주고, 야야, 궁극기 너무 아파요. 하지만 체력으로 이렇게 달빛으로 또 한번 치료해주고 들어갔네요. 골 한번 넣어주면서 다시 한번 행복해지고, 자, 날따름 쉴드 채워주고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괜찮아요. 행복합니다. 우리 팀 체력 채워주는데 행복을 찾을게요. 그래, 일단은 우리 팀 와이뮤츠 최대한 키워줘 보도록 할게. 따라다니면서 우리 와이뮤츠 케어. 야야야, 우리 잠깐만. 카정을 너무 대놓고 오는데 이것들? 이거 혼날라고 이것들이 진짜. 카정을 날따름? 그렇지. 아니 혼날라고 이 자식들이 어디서. 자, 침착하게 게임하면서 열내고 화내고 이런 거 좋지 않아요. 그렇지. 나한테 박아요. 야도라는 나한테 박아요 무조건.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날따름? 아, 좋아요. 아, 힐 한번 해주고. 응, 에브이 괜찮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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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인파이트! 인파이트! 아, 인파이트 들어갔어. 인파이트 좀 들어갔으면 됐어. 그렇지, 바로 이거예요. 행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팀에 남아있는 체력을, 빠져있는 체력을 이렇게 회복해주면서 행복을 느끼면서 힐링 유나이트, 행복 유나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승패는 중요하지 않아요. 자, 어디 빠져있는 체력, 다 꽉 차있네. 너무나도 행복해. 이거 봐. 이렇게 우리 팀 체력이 꽉 차있으면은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이게 따라다니면서, 이게 이렇게 쭉 따라다니면서 우리 팀 주요 딜러, 우리 뮤츠 금쪽이 따라다니면서 체력 빠질 때마다 회복시켜주고, 그러면은 너무 행복하거든요. 이렇게 체력 좀 깎아주고, 체력 이렇게 깎아주고, 먹을 수 있게 해주고, 마치 갓난아기 이유식 챙겨주는 느낌이에요. 잠깐만. 이거 뺏겼네? 체력 채워주고, 그렇지. 아오, 진짜 뮤츠 궁극기. 날따름으로 쉴드 한번 넣어주고, 야야야야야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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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했고 좋아요. 체력 한번 또 채워주고, 아, 행복하다. 아, 뮤츠, 오케이, 오, 좋아요. 우리 이상해꽃 잘하네. 오케이, 우리 님피아 체력 채워주고. 야, 라프라스 어디가? 아, 행복하다. 이거 먹히고 있지? 안 치고 있네? 살짝 가볼까? <laughs> 잠깐만, 혼자 들어갔네? 자, 라프라스 금쪽이 제가 갈게요. 라프라스님 안돼, 죽지마. 오케이, 뮤츠 나이스. 아, 좋아요. 나한테 박았어야 되는데. 아, 나한테 박았어야 되는데 저거를.
아, 우리 좋아. 이상해꽃 너무 잘하는데 솔라빔. 체력 채워줄게요. 아, 행복하다. 저거는 레지, 저거 레지 뭐야? 레지 락이야? 레지스틸? 레지스틸은 그냥 포기하고 우리 레벨업 하는 게 좋아. 나 근데 11렙만 좀 찍고 싶은데 11렙만 좀 찍을 수 있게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우리 금쪽이 여러분들. 체력 다 채웠지? 체력 없는 사람 없고요. 다 풀 체력이야. 너무 행복해. 우리 팀이 다 풀 체력일 때 픽시는 그로서 행복함을 느낀다. 어머니의 마음으로 우리 편의 체력 관리를 해주고 죽지 않게 도와준다. 이것이 픽시의 숙명. 이렇게 모아져 있는 애들, 이렇게 우리 팀 모아져 있는 애들 다 가가지고 체력 빠진 거 확인하고, 님피아 조심하시고요. 우리 뮤츠 뭐해? 위에 올라가서 에레키 좀 견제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체력 빠지는 거 누가 있는지 잘 확인해보고. 좋아, 좋아. 바로 치료 들어가고요. 아, 아우, 너무 기분 좋아. 너무 행복해요. 날따름으로, 됐어, 됐어. 자, 체력 한번 해주고. 아, 행복해. 이것이 진짜 행복이지. 이것이 진짜 행복 아니겠습니까? 자, 체력 채우세요. 아, 타이밍 좋은데? 이거 에레키 타이밍 잘 잡았는데? 자, 마지막 레쿠자 한타만 잘해주면 우리 너무 행복할 것 같거든요? 이거 라프라스가 왠지 백도 성공할 필이다, 저거는. 백도 안 하네? 괜찮아. 11골 넣겠다고 목숨 바치는 것보다는 그냥 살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생일 축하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우리 뮤츠 어딨어, 뮤츠. 오케이. 여기서 마지막 한타 때는 우리 뮤츠씨를 따라다니면서 케어해주도록 할게요. 좋아, 좋아, 좋아. 야야야야야야야, 라프라스 조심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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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날따름? 나이스. 야야야야야, 궁극기, 아, 궁극기 난다. 뮤츠 일로 오세요. 그렇지, 체력 채워주고, 궁극기 배워주고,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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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야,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좋아. 우리, 아, 쉴드가 아니야. 저 뭐야. 맨날 이름 까먹. 다 잡아버렸죠? 행복 유나이트. 이것이 힐링 유나이트, 행복 유나이트. 나는 그저 우리 팀에 빠져있는 체력을 달빛으로 치유해주고, 날따름으로 내 쉴드 채워주면서 방어 좀 해주고, 이랬을 뿐인데 어느새 이겨버렸어요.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힐링 유나이트, 행복 유나이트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어머니의 마음으로 집을 지킬게요. 우리 저 바깥 양반 4명은 바깥일 하라고 하고, 나는 집안일 하면서 집 지키고 있을게요. 도둑이 드나 안 드나. 우리 집에 골대를 누가 부시나 안 부시나 일로 와. 잠깐 어디 가냐? 아, 잠깐만, 잠깐만. 그래, 우리 바깥 양반들이 벌써 돌아왔네. 괜찮아요. 아이고 깜짝이야.
괜찮아요. 아우, 좋아요. 네, 이거 의도한 거지 결국에는. 약간 페이크. 좋아요. 아, 이렇게 깔끔하게 승리해줄 수 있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노하지 않고 게임을 하면서 화내지 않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야야 이거 막어 이 자식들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막아야지 뭐 하는 거야? 이 자식들이 진짜 혼날라고. 이거 왜 안 막고 앉아있니? 그렇지, 큰일 날 뻔했잖아. 어? 일로와 해피너스. 일로와 이 자식아. 그렇지. 자, 게임이 끝났습니다. <laughs> 아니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아니, 화가 아니에요. 이거 화가 아니라 잠깐 목소리가 좀 성량이 커졌다라고 할 수 있죠. 화난 거 아니에요. 아, 힐링 유나이트 하는데 왜 화를 내. 578대 200골. 깔끔하죠? 우리 바깥양반 4명과 금쪽이들 치유해주면서 어머니의 마음으로 게임을 했더니 너무나도 즐거웠어. 얼마나 게임이 재밌어요, 여러분들. 포켓몬 유나이트 한다고 막 그렇게 짜증내고 화내고 남 탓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게임 안에 있는 소소한 것들을 가지고 행복을 느끼시면 됩니다. 알겠죠? 더 이상 게임하면서 화내지 마세요. 성적표 한번 볼까요? 아, 괜찮아요. 10만 딜, 아우, 잘했습니다. 6만 3천 딜, 아우, 잘했어요. 3만 7천 딜, 조금만 더 노력하세요. 4만 7, 6만 5천 탱, 쏘쏘합니다. 자, 7만 9천 힐, 만족스럽지 않아요. 우리 어머니 픽시 조금 더 노력해서 우리 금쪽이들한테 더욱더 힐을 많이 줄 수 있는 픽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힐링 유나이트 하시면 돼요.